교회의 존재 이유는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회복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회복하시기 위해서 역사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일하셨고, 또 이제 교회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다시 회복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날 영접기도 한번 한다고 해서 이제 당신은 영접기도 했으니까 걱정 말아라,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라고 생각하면 착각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그 핵심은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통치하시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회개하고 우리가 죽어서 나중에 어떤 천당으로 옮겨질 거니까 그것을 믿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백성이 되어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에서부터 영원까지 이어질 것이고, 지금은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소망, 그 기쁨을 전해주는 것, 여러분 그것이 복음 전도이지요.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바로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입니다. 이 땅에 더 오래 살아야 될 이유가 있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그 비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선교사의 삶을 우리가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일 년이라도 이 년이라도 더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목적을 위해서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잘못 사는 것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복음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선교사 삶을 살지 못한다면 아무리 큰 예배당이 있어도, 아무리 수많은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모여서 많은 일들을 이룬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선교적 교회가 되어야 되고, 오늘 우리의 삶이 선교사적 삶이 되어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의 통로가 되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내가 누굴 만나서 복을 받을까, 누가 나를 도와줄까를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복이 되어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복을 받을 수 있다. 내 자녀가 나를 만나서 복 받았다라고 만들어야 되는 거지. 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올 한 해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형제를 사랑하시고 그 복을 먼저 누리시기를 바라고, 그 복을 가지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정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복을 나누어주는 복덩어리가 되어지고, 나 때문에 모든 열방, 모든 민족, 모든 족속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배하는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시는 행복한 인생 되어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